안녕하세요. 믿음을 주는 부동산 채널 미드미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충북 충주시 대소원면 장성리에 위치하며 토목공사가 완료된 계획관리지역 토지입니다. 오늘의 토지는 평탄한 지형과 넓은 도로 전면을 갖추고 있어 왕복 이 차선 도로를 통한 차량 진출입이 원활하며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하는 입지적 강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국도 제삼 호선과 충주아이씨, 충북내륙고속화도로가 인접해 있어 광역교통망과의 접근성이 뛰어나며 물류 이동과 차량 운행이 매우 효율적입니다. 주변 개발 현황을 살펴보면 소규모 공장, 단독주택, 농경지 등이 분포하고 있어 주거상업산업 등 다양한 용도의 개발이 가능한 유연한 입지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의 토지는 소형 공장 및 창고는 물론 넉넉한 주차 공간이 필요한 음식점 카페 부지로도 적합하며 인근 대비 저렴한 평당가로 투자 효율성까지 갖춘 우량 매물입니다. 그럼 오늘의 토지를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충청북도 충주시 대소원면 장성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내 매물입니다. 대지면적은 총 이천육백팔십사 제곱미터로 약 팔백십이 평이며 현재 지목은 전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본 토지는 폭 팔 미터의 왕복 이 차선 도로변에 접하고 있어 차량 진출입이 원활하며 도로 전면이 넓어 상업 및 물류 목적의 활용에 유리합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 소형 공장 창고는 물론 넉넉한 주차 공간이 필요한 음식점이나 카페 부지로도 적합합니다. 또한 국도 삼 호선과 충주아이씨, 충북내륙고속화도로가 인근에 위치해 뛰어난 교통 접근성을 자랑하며 물류 이동 또한 매우 효율적입니다. 매매가는 평당 약 삼십구만 원, 총 삼억 이천만 원으로 주변 시세 대비 경쟁력 있는 가격을 갖추고 있어 투자 가치도 충분합니다. 해당 토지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화면 우측 상단에 기재된 연락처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자세한 내용은 오른쪽 상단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미드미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